감람산은 예루살렘 동쪽에 위치한 해발 816m 높이의 산으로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셨던 곳 중 하나입니다. 이 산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드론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바로 마주보고 있어서 성전의 모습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감람산이라는 이름은 이곳에 올리브 나무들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인데, 올리브 나무에서 나오는 기름은 당시 성전에서 등불을 켜는 데 사용되었던 귀한 재료였습니다. 감람산은 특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마지막 일주일 동안 매일 밤 머물러 계시던 곳이었습니다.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이곳에 오셔서 기도하시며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는데, 이는 예수님에게 감람산이 단순한 숙박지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깊이 교제하시는 영적인 공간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곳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종말에 관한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던 곳이기도 한데, 마태복음 24장과 25장에 기록된 감람산 설교가 바로 이곳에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감람산 기슭에는 겟세마네 동산이 있는데, 이곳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마지막 밤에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셨던 곳으로 유명합니다. 겟세마네라는 말은 기름 짜는 곳이라는 뜻인데, 이는 이곳에서 올리브를 짜서 기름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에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라고 전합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인간으로서 느끼실 수 있는 모든 고통과 두려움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아뢰시면서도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겠다는 완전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가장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입니다. 감람산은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을 축복하시며 승천하신 곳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1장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 두 천사가 나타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 방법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로 인해 감람산은 예수님의 재림과도 직접적으로 연결된 장소가 되었으며 구약의 스가랴 14장에서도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감람산에 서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어서 이곳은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완성될 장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